일단 오늘 영상은요, 우리 같은 정말 평범한 사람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어요. 남자와 여자가 처음 만난 자리, 단순히 소개팅뿐만 아니라 그녀를 유혹하기 위한 다양한 상황들에 모두 적용이 가능할 겁니다. 당연히 남자와 여자가 1대1로 만난 자리에 관한 이야기예요. 일단 그녀를 유혹하기 위해선요, 무조건 1대1 자리가 있어야 됩니다. 자, 어떤 모임에서 만나든 아니면 여러분이 번호를 물어봤던, 뭐 여러분에 대해서 매력을 느끼는 그 상황과 순간은 99%요, 1대1 자리에서 만났을 때 이루어집니다. 자, 그럼 1대1로 만났을 때 우리는 도대체 무엇을 해야 되는가? 일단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이 외향적이지 않은 성격, 그리고 극 F처럼 지나치게 감정적이지 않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사실 대부분의 남자들은 비슷할 겁니다. 저도 그렇고요. 어느 정도 T 성향이 있고 막 너무 외향적인 건 조금 피곤해하는 성격, 그리고 막 존잘에 몸이 막 좋고 이런 경우 그냥 모두 빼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극히 우리의 입장, 저와 같은 분들의 입장에서 전략을 한번 모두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큰 틀에서 정말 본론으로 가기 전에 이야기하고 싶은 건요, 상대방에게 어떻게 하면 잘 보일 수 있을까 보다 훨씬 중요한 건 지금 여러분의 상태값이 어떤가가 한 3만 배 정도 중요합니다. 그녀가 어떤 남자를 좋아하는지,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는지 이런 건 솔직히 우리가 통제할 수 없어요. 저도 그러니까 여자를 만났을 때 진짜 10분 만에 이야기 들었던 게, 아, 오빠 내 스타일이 아니야, 이런 이야기도 들어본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설사 그 사람이 좋아하는 스타일이 나랑 다르다고 해도 우리가 갑자기 무슨 가면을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갑자기 성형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대신 여러분의 가치관은 명확하게 세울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볼게요. 나는 연애를 할 때 상대가 지나치게 집착하는 걸 싫어하고 내 할 일을 방해받을 정도까지 연애는 하고 싶지 않다. 나의 장점은 조금 차분하고 무던하다. 단점은 가끔 감정이 없어 보여서 오해를 받는 것 같다. 결혼은 하고 싶나? 왜 하고 싶지? 아니, 아니라면 왜 안 하고 싶지? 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일단 본인 스스로가 명확하게 상대에게 한마디 이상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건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더 중요해집니다. 20대 초반 때는요, 솔직히 뭐 이런 거 별로 안 중요해요. 오히려 진지충으로 낙인 찍힐 확률이 조금 높습니다. 그리고 스스로도 그렇게 생각을 한다고요. 아, 이거 되게 이 정도 하면 너무 too much한 거 아니야? 그런데 20대 중후반 그리고 30대 초가 되면요, 상대는 우리를 볼 때 일단 생각이 없는 걸요, 세상에서 무엇보다 제일 싫어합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지만 여러분이 몸이 엄청나거나 뭐 얼굴이 존잘이면 이 부분 생각될 수 있어요. 그런 거에 환장하는 여자도 분명 있을 수 있으니까. 자, 그런데 우리 같이 평범한 사람은 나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그러니까 스스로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면요, 매력도가 압도적으로 감소합니다. 그냥 단순히 그녀에게 잘 맞춰주고 매너가 좋고 이런 건 그냥 플러스 알파예요. 뭐 매너가 좋다고 공감을 잘한다고 그녀가 우리에게 호감을 느낀다? 그런 일 없습니다. 전혀 아니에요. 자, 이 큰 마인드의 틀을 가지고 한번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먼저 만나기 전에 연락을 하겠죠. 뭐 카톡이든 인스타 DM이든 연락을 할 겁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 카톡 잘하는 법에 대해서 많이 알고 싶어 하는데 솔직하게 이야기 드리면 될 건 어떻게 해도 되고 안 될 건 어떻게 해도 안 된다라는 마인드를 가지는 게 편합니다. 카톡을 내가 환상적으로 해서 그 여자가 나에 대해서 강한 호감을 가진다? 솔직히 오히려 저는 그 여자가 제정상이 아니라고 봐요. 나에 대해서 뭘 안다고 그 텍스트 몇 개로 나에 대해서 그 호감을 가지나요? 뭐 프사 몇 개 받겠죠. 그냥 애정 결핍일 확률이거나 그냥 완전 얼빠일 확률이 높죠. 카톡을 많이 이제 여자랑 주고받는다고 해서 잘 안 되는 만남이 갑자기 잘 될 일이 없고요. 안 한다고 해서 뭐 잘 되는 것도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마음이 조급해지니까 뭐 쓸데없는 말, 지루하게 오늘 뭐 했어요? 저는 뭐 했어요? 지금 뭐 해요? 서로서로 그 억지로 카톡 이어가는 그런 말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부담이 되고 오히려 나에 대해서 이미지를 계속 지속적으로 깎아먹을 확률이 높습니다. 만나기 전까지 막 너무 친해질 필요도 없어요. 만남을 위한 약속을 그냥 잡으세요. 그냥 적당히 일상톡 주고받다가 혹시 뭐 평일이나 주말쯤 시간 되세요? 네, 이런 식으로 먼저 던지고 평일 또는 주말로 약속을 좁혀나가는 겁니다. 월요일 되세요? 토요일 되세요? 네, 이런 식으로 날짜를 지정해서 잡으려고 하면 만약에 여자가 한 두 번만 거절 반응이 나와도 서로 그냥 확 멀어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큰 틀에서 평일 주말로 접근하시고요. 서로 맞춰 나가면 약속 그거 되게 쉽게 잡힙니다. 먹는 건 그냥 무난하게 가세요. 너무 사람 없지 않고 역전 할머니 맥주처럼 너무 소란스러운 것은 피하시고요. 괜히 파스타가 국룰인 게 아닙니다. 밥 먹고 카페를 가거나 아니면 밥 먹고 술을 한잔 하거나 이런 식으로 동선을 네이버 뒤지면서 한번 짜보세요. 만약 본인이 누구를 만날 때 이 동선을 짜는 게 여러분 아직도 어렵다면 그냥 경험이 매우 부족한 거예요. 그냥 둘 간의 중간 지점에서 번화가를 찾고 거기서 그 근방에서 약속을 던지면 상대방은 정말 못 먹는 게 아니면 그냥 대부분 수락합니다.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여기까지 했는데도 안 된다? 그냥 원래 안 되는 겁니다. 되는 건 알아서 잘 흘러가요. 카톡으로 막 너무 가까워지려고 하지 마세요. 친해지고 가까워지고 호감을 느끼는 건 카톡으로 하는 게 아니라 만나서 하는 겁니다. 자, 이제 만나는 자리예요. 그리고 만나는 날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상대는 직장 동료도 아니고 친구도 아니에요. 네, 목적이 명확해요. 여자 만나러 여러분 가는 날입니다. 나를 잘 알려주는 것도 맞지만 그녀에게 잘 보이기 위한 자리, 그 부분도 역시 맞아요. 즉 목적을 되게 명확하게 하라는 말이에요. 그냥 대충 나가서 이야기나 한번 해보자 할 거면 그냥 안 나가는 게 맞습니다. 만나서는 그럼 되게 어떻게 구체적으로 해야 되는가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요, 되게 구체적으로 한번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그 영상 오늘 영상 다음에 바로 올라갈 거니까 꼭 확인해 주시고요. 제가 처음 만나서부터 세 번째 만남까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정말 이것보다 상세할 수 없을 정도로 명확하게 영상으로 정리했으니까 꼭 정말로 꼭 봐주시길 바랍니다. 스스로 자부할 수 있을 정도로 이 영상과 다음 올라올 영상 두 가지만 반복적으로 참고해 주셔도요, 대부분 여자 만나는 지침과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모두 끝난다고 확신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당일 이 여자를 1대1로 만난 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좀 더 디테일한 마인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우선 이 여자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더 볼 필요는 없어요. 다만 나쁘지 않고 마음이 든다면요, 애프터는 헤어지고 나서 카톡으로 하지 마세요. 그 자리에서 애프터를 신청하세요. 여러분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뭐 바쁘다, 아니면 잘 모르겠다, 아니 내 스타일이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거고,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면 여자분도 구체적인 날짜들을 정하려고 할 겁니다. 질질 끄는 것만큼 시간에 있어서는 관계를 쉽게 만드는 것이 없습니다. 아주 냉정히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만약 이날 여러분과의 다음 애프터를 거절했어요. 자존심 상하죠. 근데 만약에 오늘 애프터 제안을 안 하고 헤어지고 나서 집에서 카톡으로 애프터를 잡으면 뭐 결과가 달라질까요? 당연히 안 달라지죠. 오히려 그냥 스스로 그 상황 자체를 회피하는 겁니다. 그냥 밀어두는 거죠. 근데 관계에 있어서는 조금 더 주도적이고 적극적으로 이끌어주세요. 마음에 들면 그날 애프터 신청을 하는 겁니다. 고백에 관해서 역시 이야기를 드리자면요, 3프터는 뭐 국룰이다, 아니면 그것보다 더 빨리 사귈 수 있다, 아니면 여자가 먼저 자기 입에서 우리 무슨 사이야? 뭐 이렇게 나올 때까지 기다린다, 뭐 의견은 다양한데요. 사실 큰 틀에서는 크게 상관없어요. 다만 고백을 하려면요, 최소한의 확신이라는 게 있어야 합니다. 뭐 한 방의 고백으로 상황을 뒤집어 엎는다? 잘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한번 일단 던져나 본다?
그건 그냥 안 하는 게 낫습니다. 고백은 직구를 이렇게 던지는 게 아니라요, 서로 감정이 있다는 걸 확인하는 장치에 불과하다는 거, 그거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건요, 상대의 감정을 확인받고 싶어 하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 여자 반응이 조금 별로예요. 여자 반응이 별로여서 저도 더 안 나갔어요. 냉정하게 어차피 오늘 될 거면 여러분 계속 볼 사람들이고, 만약에 그 사람이랑 안 될 거면 여러분이 진짜로 관 속에 들어갈 때까지 그냥 다시는 안 볼 사람들이에요. 너무 막 우리가 첫 몇 시간 만에 너무 사귀고 싶다, 너무 반했다, 뭐 이런 소리만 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이 존중해야 할 건 상대방의 생각과 감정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의 감정입니다. 조금 더 솔직하게 감정들을 표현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표현을 했을 때 상대방이 미적지근해도 그것에 크게 의미 부여하지 마세요. 그냥 지금 내 감정은 이렇다, 나는 이렇게 느낀다 정도로만 표현하면 됩니다. 자, 그걸 통해서 상대도 그래야 한다, 너도 나한테 감정을 느껴야 한다, 뭐 이런 무언의 압박 같은 거 있죠. 이건 그냥 될 것도 안 되게 만듭니다. 모든 표현은 그냥 내 생각은 이렇다지 상대 감정 역시 그래야 한다라고 여러분이 바라고 있다는 건 우리가 통제할 수도 없을 뿐더러 될 것도 안 되게 만듭니다. 자, 우리의 감정에 충실하되 상대에게 바라지 맙시다. 자, 이걸 조금 더 확장시켜 보면요, 제발 사귀기도 전에는 정말 남자친구 행세는 진짜 제발 좀 하지 마세요. 뭐 해라, 뭐 하지 말라, 전화해라, 이런 거 제발. 그거 그냥 나중에 사귀고 해도 충분합니다. 사귀기 전에는 그냥 여러분이랑 상대방은 그냥 남남이에요. 여러분의 어떤 말 한마디에, 상대방의 말 한마디에 서로 기분이 상해서 그냥 연락을 안 해버릴 수도 있는 사이가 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오늘 영상에 이어서 바로 며칠 뒤에 다음 영상이 올라갑니다. 자, 그 영상 정말 디테일한 부분들 실어서 영상 준비했으니까 꼭 한번 봐주세요. 항상 책임감을 가지고 좋은 영상 준비하겠습니다. 저희 어트랙티브에서는요, 오로지 남성분들을 위해서 멤버십, 그리고 컨설팅, 그리고 장기 코칭 과정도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더 많은 정보 얻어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